티비알에서 캡틴으로 근무하고 있는 남태욱입니다. 1900년대 초에 미국의 금주법이 있을 때 만들어진 speakeasy 컨셉의 바고요. 싱글 몰트나 시그니처 칵테일이나 클래식 칵테일들을 다양하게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는 바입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님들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주류를 처음 접하시는 고객님들이나 아니면은 주류를 많이 접해보신 고객님들도 많이 방문해 주시는 그런 바입니다. 숨겨진 문을 찾아서 들어올 때 그 분위기랑 그리고 부산에서 차별화된 컨셉과 그 분위기를 지향하는 티비알만의 그 색다른 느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주 오시던 연인분들이 계셨는데요. 이제 그분들이 한동안 자주 오시다가 어느 날 저희들 결혼식을 올리고 마치고 왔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 축하의 한 잔을 손님들한테 내드렸고, 그 손님은 저한테 감사의 편지 한 통을 주셨는데, 그 편지 한 통에 꾸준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런 멘트들이 있었는데요. 그게 저를 좀 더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5월에 올리는 칵테일은 세데이티브라는 칵테일이 있어요. 이제 제 개인 시그니처 칵테일이기도 하고, 라벤더랑 그리고 장미가 infusing된 진을 사용하는 게 세데이티브의 칵테일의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좀 더 중후한 향이나 다양한 향들을 느낄 수 있으면서 또 새로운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칵테일이라 생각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늘 한결같은 바텐더가 되고 싶습니다. 물론 국내 최정상의 바텐더가 되는 것도 차후의 목표이기도 하지만 지금 있는 이 바 안에서는 한결같은 칵테일 한 잔을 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 목표는 한결같은 바텐더가 되는 겁니다.